기자고.
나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자, 퍼니포 홍사훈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노영희 변호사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주진우 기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봉지욱 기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잘 다녀왔습니다.
얼굴이 좋아지셨네. 그러니까. 네.
예, 뭐 도원결의 밖에서 한 게 뭐예요?
우리 밖에서 네 명이 우리도 퍼니포 한번 파리 그 현지 생중계 한번 하는 거로.
예.
그 합의 봤어 그냥 우리는.
아니 근거도 없이 무조건 가요?
아니
뭐 할 일도 없이 이유도 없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왜냐면 내가 프랑스를 한 번도 안 가봤거든.
아 진짜?
그래서 한번 데리고 가라고. 그래서
저도 안
오.
내 이코노미 내가 타고 안 갔지. 그러니까
저도 안 가요.
아 둘이?
같이 한번 가보자.
예.
프랑스도 안 가봤어요?
아버지
프랑스 도로?
저는 홍사훈 선배님 믿고 싶습니다. 믿고 따르고 싶습니다.
아니 그럼 홍사훈 기자님 파리 몇 번 가보셨어요?
저는 출장도 몇 번 갔다 왔죠.
출장도 가고.
파리를 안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
파리 바게트는 가봤죠.
파리 바게트.
파리 크로아상 이러고.
파리는
야, 너무 불쌍해지네.
사실은 아침 저녁으로 제가
바게트. 파리 바게트 파리에 있어.
그러니까 나 먹고 싶어 그러더라.
네, 가이드 아주 훌륭하죠. 문화 가이드.
저하고 주진우는 거기서 우리가 외유를 좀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그때 부러웠어요. 도망치면서 옷 입고 돌아다니는 거 보면서.
<laughs> 외유를. 주진우는 박물관을 잘합니다.
네, 미술관, 박물관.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렇게 박물관을 간 데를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요.
네.
저하고 완전 정반대의 삶이거든요.
저녁에는 육식 투어 이제.
<laughs> 저는 야 박물관 그거 수십 년 지나도 안 변해. 그거 왜 가?
인터넷에 있다는 거야.
그렇지.
저렇게 야만적이야.
그건 맞지.
아니, 야 거기 가서 맨날 똑같은 걸 왜 보냐 이렇게.
똑같은 걸 보러 가. 똑같은 거를.
그러니까 이해가 좀 안 가. 나가도 절대 안 가.
요즘 그래서 우리 네 명이 파리 가고 공장장은 여기 있어야 되니까 이원 생중계로 우리 거기서 현지 카메라 폰으로도 되잖아.
거기서 이제 식당 제가 오픈할 때 보고 인테리어 쫙 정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예.
거기 가서 이원 생중계 합시다.
아, 개업하는 날?
그러니까 우리 그냥 비행기 값만 대줘. 그냥 나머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래, 그래, 그거 괜찮다.
<laughs>
자, 그러면 2026년에 본인의 각오가 일단 그거 하나 있고 파리 가서. <laughs>
본인의 각오를 홍사훈 선배가 계획을 지금 1분 전에 세우셨어요?
그래요. 그러면 돌아가면서 해요. 돌아가면서. 한 번에 다 빠지면 안 되고.
아니지. 그래도 네 명 같이 가야지. 가서 해야지.
그래 그럼.
근데 <laughs> 봉지고 껴줄까 말까 생각이긴 한데. <laughs> 그래.
하는 거 봐서.
<laughs>
자, 그럼 주진우 올해 취재할 그 건들 순서가 어떻게 돼?
아니, 저는 이제 김건희 특검하고 내란 특검이 너무 미진해서 그 부분
이렇게 미진한 것 중에 지금 그 이것부터 내가 해야 되겠다 계획 세워둔 게 뭐가 있어요?
계획이 많이 세웠습니다. 지금 총수 노는 사이에 저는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요.
뭐가 있어요? 네.
계속해서 자료 정보를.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나올 게 뭐가 있어요?
네. 가장 먼저 무슨 얘기를 왜 내란 특검이 이렇게 끝났을까? 김건희 특검이 끝났을까? 저는 대형 로펌과 보수 법조계 카르텔, 조희대 양승태 잊지 말자. 조희대 양승태 거기에서 흘러나오는 대형 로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수사를 어느 정도 마무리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왜 수사가 이렇게 됐지 하고 대형 로펌들과 보수 카르텔, 보수 법조계 카르텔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한 덩어리가 있고, 그리고 또
네. 또요? 엄청 많아. 엄청 많이 했어.
그러니까 사법 카르텔이 있다. 그거 하나 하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 보석은 더 이상 안 나오나 이제?
네. 네. 보석도 해야죠. 보석 근데 아니 근데 보석을 공개하고 뭐하고 뭐해요.
보석을 좋아해 나는. <laughs>
액세서리인데 제가 이제 가신 사이에 이배용 금덩어리 있잖아요. 금붙이를 몇 개 공개했어요. 이배용의 저기 그 이배용 금덩어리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거부터 볼까요?
저게 10돈이야?
이 다 자, 저게 그 최은순 요양병원에서 나왔던 편지와 그 금거북입니다.
저게 몇 돈짜리지?
저게 원본이 저렇습니다.
10돈짜리야 저게?
이배용 올림 앞날의 행운을 드립니다.
요새 금값이 진짜 대단하던데.
자, 그런데요, 저거 말고 이배용 금고에서 나온, 이거는 이배용 금고에서 나온 금덩어리입니다. 그거 볼까요? 저기 보세요. 자, 이배용 금 열쇠가 계속 있어요.
아, 요거는 이배용
그리고 돈들과 그다음에 상품권이 많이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수사 안 됐습니다. 또 있습니다. 금 거북이와 금이 저 봐요.
아니 저 이배용 집에 있는 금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금 거북이도 있고 금 돼지도 있고 뭐도 있고, 아, 계속 있어요.
아, 많더라.
많아요.
한두 개가 아니네.
한두 개가 아닌데 이배용은 저렇게 금덩어리가 나오잖아요. 청탁의 여왕인데 자기가 청탁한 부정청탁한 내용이 너무 많아요. 이 사람 좀 꽂아주세요. 저 사람 받은 거일 가능성이 크죠.
그럼 자기가 받은 건가 저거는?
받았죠. 자기가 사진 않아요, 잘. <laughs> 네.
자기 돈 내고 사진 않지.
그렇지. 금덩이를 여러 번 저렇게 매번 사진 않겠지.
그렇죠. 그리고 말입니다. 이배용이 청탁한 내용이 부정청탁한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누구를 이배용의 특징이 뭐냐면 될 때까지 해요. 문자를 20개씩 보내는 거예요. 20번. 한 사람한테. 계속 할 때까지. 그리고 저기 보면 장관들, 실장들, 그 핵심 실세들한테 김건희를 만나고 오거나 만나기 전에 그 주변에 왕궁투하기 직전에 그때 일부러 내가 만나고 왔는데 그러면서 계속 보냅니다. 그래서 계속 알선하고 청탁한 내용이 이렇게 많은데 수사가 아무것도 안 되고 이배용은 자기 증거인멸 교사 이거 한 부분만 기소가 됐잖아요. 이거 말이 안 돼.
이배용 씨 얘기는 이제 그만하고 이배용 씨 얘기 그렇게 길게 할 건 아니고 보석, 그러니까 이배용 보석 말고 김건희 보석은 없네.
아니, 그 보석 얘기하라며. 응. 아, 있지요, 있죠. 또 나와야죠.
옛날에 그리고 무슨 청평인가 어디 뭐 그 무슨 아줌마?
컨테이너.
아니 컨테이너 말고 그 뭐 비행기도 한참 있었잖아.
그 컨테이너는 어디 간 거야?
네.
왜 컨테이너 얘기는 안 나와요?
에르메스.
에르메스 그 하나도 안 나왔죠.
청평 그 사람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뭐 한참 얘기했었잖아.
청평의 보석상 얘기하고 막 그래서
아, 무슨 아줌마였었지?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는 뭐 저희가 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특검이 가야 되는데.
특검에서 그 사람 얘기는 한 줄도 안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왜?
네?
왜?
있긴 있었던가? 그럼 청평에서 그 김건희가 보석을 맡겨놨던 그 사람은?
아니 그런 의혹들이 있었죠. 근데 의혹들을 확인하는 게 특검의 역할인데 지금 아까 뭐 말씀하셨지만 해야 될 일이 많은데 안 했죠. 근데 의지가 없어서 안 한 거지 사람이 없어서 안 한 거지. 이게 아마 의지가 없었던 거죠.
아니요, 사람은 많았어요. 시간도 이 정도인데.
내가 궁금한 건 유경욱 씨 컨테이너 그 2 컨테이너가 여러 개 있었는데 유경욱 씨가 그거를 어떻게 했다고 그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 컨테이너 행방에 대해서는 왜 그다음 말이 없는 거야?
네? 컨테이너 행방에 대해서 쫓지 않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나온 그 이야기는 <clears throat> 대통령 관저 한남동 관저에서 체포영장이 한번 불발되고 두 번 2차 불발되기 직전에
그러니까 왜?
뭐가 나왔잖아, 트럭이.
네네 트럭이 나옵니다.
예.
트럭 들어갈 때 뭐가 들어갔냐면 그 뭐지 철조망.
예.
그래서 바리케이트를 세우고 그때 들어갔던 트럭 중에서 컨테이너 분량의 큰 이삿짐을 가지고 나왔다.
가지고 나왔죠.
거기에 그게 네, 거기까지는 나왔는데 그게 어디에 있는 컨테이너에 갔다가 다시 옮겨졌다.
거기까지는 보도가 됐지.
여기까지 나왔는데 이동까지는 확인을 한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
이 일부는 자기 가족 오빠의 누구야 저기 사돈네 있었잖아요.
사돈. 예, 장모님네.
예. 근데 그거 말고 일부는 또 다른 곳에다가 분산시켰을 거 아니야. 틀림없이.
그 저기 오빠한테 그리고 장모한테 간 거는 그 일부도 아니고요. 다 잊어버린 아주 부스러기였고요. 진짜 중요한 거는 다른 데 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한두 가지를 받았겠냐고.
그게 어디가 있냐고.
그 세월 속에. 자기들은 내려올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보니까 사우나 지어놓고 하는 거 보니까.
몰랐으니까 이런 메모를 가지고 남겨놨죠.
그러니까 털릴 거라고는 상상도 안 한 거지.
몰랐으니까. 예.
아 그러니까 그렇게 덩치가 크고 그렇게 많은데 종류도 많은데 그게 어디 갔냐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그게 불태웠을 리는 없고 비싼 거를
그게 사라질 리가 없잖아요.
아유, 그 사람들이 불태울 사람이야.
그렇지. 숨겨뒀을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어디로 갔냐고.
누구한테?
나는 지인들의 집 같은 데다 쫙 뿌려줬을 거
그거를 유경옥이가 알겠지 않나.
아니 그 중에 하나가 저희 제보가 온 거는 대전의 한 미술관으로 구체적인 장소가 특정돼서 왔는데 제보자는 청담동에서 무슨 갤러리를 하시는 분인데 예.
어? 되죠.
가봤어 거기 그러면?
그 오혁진한테 가보라고 그랬는데 모르겠습니다. 갔는지. 근데 구체적으로 장소는 특정된 데는 있어요. 말씀하셨듯이 그 컨테이너에 놔뒀을 리는 없고 분산시켜서 하는 것 같고, 예.
그렇겠죠.
거기서 이제 청담동 그 소위 말하는 그 사모님들의 도는 얘기를 이제 거기가 듣고, 예, 제보가.
그래서 여기저기에 그걸 찾아내야 돼.
예. 근데
그걸 찾아내면 자기가 또 아니라고 그러겠지 물론. 근데 이제 그 한 덩어리 돈이 되는 보석이든 그림이든 한 덩어리가 있을 것이고.
돈을 못 찾았죠. 저는 저 김건희의 돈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돈으로 평생 사는데 돈이 가장 중요하고 액세서리지 않습니까? 금붙이는. 근데 이 김건희를 37억이었나요? 37억 그냥 잡범으로 37억도 아니야. 3억
3억 7천, 3억
3억 7천.
7천이에요.
7천 7백.
3억 7천 그냥 잡범이고 윤석열은 전혀 몰랐다 이렇게 발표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말이 안 되지.
저는 앞으로는 그렇죠.
하루에 받은 것도 그게 받은 거
김건희의 돈의 실체, 돈을 쫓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게 쉽지가 않겠지. 근데 현금은 찾기가 어려울 것 같고 대신 이런 물건이나 보석이나 그림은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야.
현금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 김건희 그리고 윤석열하고 가장 가까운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현금 찾기 어렵지. 이름표가 없는데.
그 기업들의 대선을 앞두고 돈이 현금화가 돼요. 돈을 세탁한 흔적이 보여요. 여기까지는 쫓아갔어요. 근데 그 다음에 윤석열 김건희로 간 부분이 지금 사라졌는데 어렵다?
이거 어렵지. 현금은 어렵다.
어렵죠. 어려운데 일단 자생한방병원하고 희림을 더 조사하면요. 거기서 분명히 나옵니다. 하다가 말았어요.
주가 조작은. 네.
아니 우리가 그때 계속 얘기했던 게 어떤 이제 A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그때 현안이 있던 기업들로부터 투자를 받는 형식으로 해서 돈을 넣었다가
그렇지.
IOS 모빌리티.
뭐 예를 들면 그런 식으로 꼭 그 한 회사만 있을 건 아닌 것이고 어쨌든 그때 들어갔다는 돈만 해도 벌써 엄청난 금액이었는데 그거를 그중에 뭐 집사라고 하는 그 사람 한 명한테서는 살짝 풀어주고 나머지는 그냥 우리 니네끼리 알아서 가져라 했을 리가 없잖아요.
몇백이었지.
이 사람 자체가 그 돈을 자기가 가지려는 게 원래 목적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를 들면. 근데 그것도 아주 싸게 우리가 쳐서 그렇지만 그러면 그 돈들이 그 계좌를 통해 가지고 나가는 돈이 있을 것이고 계좌를 못 찾는 돈이 있을 것이고 근데 이 사람은 사실은 계좌를 못 찾는 돈으로도 정리했을 가능성이 매우 있어서 어디가
그리고 ODA로 캄보디아에 나갔던 돈, 그 돈을 캄보디아에 위해서 썼겠냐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분명히 캄보디아 쪽으로 내보냈다가라도 다시 돌아와서 자기가 가졌을 텐데 그거를 왜 못 찾냐는 거야.
그러니까 꺾어서 어딘가로 왔겠지.
아니 안 그래도 저랑 같이 뉴스타파에서 이제 일했던 이슬기 기자가 지금 아시아 전문 독립 언론을 만들어서 두니아라고, 예, 만들어서 지금 갔습니다 다시.
캄보디아.
예, 갔는데 우리가 찾은 거는 사실은 ODA나 대외경제 <clears throat> 협력 차관이 캄보디아 정부로 가서 어떻게 쓰였는지는 캄보디아 정부가 협력하자는 힘들잖아요.
캄보디아 갔다고?
근데 저희가 이제 확인했던 것은 도이치 파이낸셜이 2023년에 캄보디아에 여신 업체 제2금융을 인수했다는 건 다 알려졌잖아요.
네.
저희가 얘기해서 했는데 저희가 확인한 것은 한국에서 계속 거기로 돈을 계속 적자 보는
네. 캄보디아에서.
보낸다.
회사인데 계속해서 돈을 보냈는데 그 금액이 너무 커요.
그러니까.
몇백억을 보낸 거예요. 근데 그리고 그 돈이 이제 조세도피처로 간 것까지 했는데 거기서 사실상 그 현지 업체에서 내부자가 지금 연락이 와서 간 거거든요.
이상하지.
현지 업체에서.
네.
그러니까 ODA 이것과 별개로 일단 이 캄보디아 미스터리를 풀려면 도이치 파이낸셜의 그 캄보디아 여신업체가 왜 만들어졌는지를 봐야 되는 게 저는 차명 지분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출발인 것 같다.
최은순과 김건희가 도저히 그 수익을 배분받을 방법이 없으니까 거기서부터 풀면 그 회사를 둘러싼 많은 인물들을 가지고 풀면 ODA 풀 수 있다.
그 일가의 돈에 대한 집착을 보면 대단하거든요.
네, 네.
진짜.
근데 그렇죠.
그 기회가 있으면 절대 놓치려고 하지 않고 불법도 불사해 항상.
자, 권성동은 필리핀, 그리고 윤한홍은 캄보디아. 명확한 미션이 있어서 갔고, 그다음에 ODA 그리고 차관에 대해서 움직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특검에서. 그런데 캄보디아 ODA에 대해서는 한자도 적지 않았어요. 한 자들은 적을 수는 있겠다. 근데 수사 안 했, 쉽지 않아도 이쪽으로 가야지.
수사가 쉽지 않으니까.
이게 중요한 분류인데.
그게 윤한홍의 이제 보좌관 얘기죠.
그리고 윤한홍이 캄보디아 갔죠.
보좌관. 윤한홍의 이제 보좌관하고 코인 얘기가 있어요. 윤한홍이 갔는데 코인 얘기가 있어요. 코인으로 그거를 이런 그 의혹은 이겁니다. 그냥 ODA를 우리가 만약에 700을 보냈다 그러면 일부 퍼센트 한 20%, 10%를 payback을 받아가지고 코인으로 바꿔서 예, 그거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지금 김창룡 전 경찰청장 캄보디아 대사로 갔잖아요.
코인으로. 그런 의혹이에요? 그랬을 법한 의혹, 그랬을 법하지.
그리고 거기 파견 경찰을 증원했어요. 그 조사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저도 이게 윤석열이 그 방면의 수사를 박근혜 때 많이 하면서 이 국내에다가 이 저수지를 남겨두면은 이거는 분명히 걸린다. 그러니까 해외로 돌리는 거는 안전하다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캄보디아도 마찬가지고 아까 뭐 필리핀 얘기도 했지만은 뭐 저도 그러니까 생각하는 거는 그 코바나 파트너스 홍콩에 있었다는 그 오래전부터 그 김건희하고 같이 있다는 그 배모 씨 자산운용사 예, 문자 최근까지도 계속 연락을 했었다는 거잖아요.
예. 문자에 등장한다는. 예.
하여튼 그 사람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소문들은 있습니다. 저희가 확인이 안 돼서 그걸 말을 못 하는 거지. 김건희하고 계속 교류가 있었. 왜냐면 자산운용 이 사람은 정통파 자산운용가거든. 증권맨이었거든요. 펀드매니저. 그러다 보니까 뭐 저는 늘 말하지만 2023년도에 우크라이나 갔을 때 김건희 하여튼 50억이라는 돈이 하여튼 통째로 어디로 빠져나갔다가 다시 그대로 원금만 들어왔는데 저는 그게 그 홍콩으로 그 의심해 볼 만하지 않을까. 제가 뭐 어떤 증거가 있는 건 아닙니다 지금. 다만 그런데 그런 외국으로 빼돌렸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여튼 빼돌린 돈을 찾아야 된다.
주가 조작에 대해서도
받은 보석, 뇌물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받은 돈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저거는 어떻게 돼가요?
네, 돈.
그 내란 측의 재판이 있잖아요. 지귀연 판사가 이제 곧 결론 내야 되는데, 지귀연 판사의 최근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조금씩 조금씩 태도가 조금씩 조금씩 덜 우호적이야.
달라졌죠. 그리고 이제 딱 잘릴 건 또 좀 잘라요. 여전히 가족 오락관 운영 MC처럼 하시긴 하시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는 상대방이 얘기하는, 그러니까 변호인들한테 뭐라고 직접 하지 않고 변호인들이 요구하는 거를 거의 들어주는 건 당연히 했는데 이제는 변호인들한테도 조금 자르고, 예, 태도가 달라졌어요.
하긴데, 그러니까 쭉 길게 보니까 태도가 바뀐 거는 보여요.
예, 예, 예.
네. 뭐 들은 얘기는 없어요 혹시?
아니 들은 얘기가 예, 걱정하지 말아라라고 들었어요.
예. 걱정하지 말아라.
<laughs>
지귀연이 아니라 지귀연 할아버지가 이거는 못
아, 이건
그러니까
봐줍니다.
해결을 이걸
중간이 없잖아 이거는.
네.
사형하고 무기 그거밖에 없어. 무죄.
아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둘 사이가 없어.
나는 이미 해줄 거 다 해줬다.
지귀연 부장 입장에서.
시간도 벌어줬고 다 해줬으니까 그 사이에
내가 해줄 거 다 해줬다. 내가 추가로 해줄 수 있는 건 없다. 내가 욕을 얻어먹어 가면서까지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여기까지 다 해줬고 결국 대법원으로부터 이제 니네하고 다 이렇게 정리하고 우리 다 하지 않았느냐. 난 요 기점부터 내가 이제 이 사람들한테 계속 잘해줘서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라고 이렇게 넘어갔다라고 본인의 취재에 이렇게 답이다.
라고. 예. 측근과. 예, 예. 예, 내가 들은 바로는. 예.
하긴 뭐 선택지가 많지는 않아요.
아니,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무죄 아니면은 사형 아니면 무기 셋밖에 없잖아.
아니, 사형은 안 하고 무기. 무기.
사형은 안 돼?
<laughs> 사형은 아니고 무기.
아니 근데 그래요 그게? 구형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또 뭐 징역 뭐 20년, 25년 이렇게 안 돼요?
무기.
안 돼요.
아니, 또 무기 아니면
내란죄 형량을
내란죄는
사형이니까.
양형 기준이.
아니 노태우가 저기 뭐야 전두환은 사형 받고 아 지금
내란 수괴가 아니잖아요.
사형수지.
수괴라서.
내란 수괴는 사형하고 무기밖에 없어요.
무기가 최하한이에요. 그리고 어쨌든 사형은 안 해요. 그러니까 무기라고 나는 알고 있어요.
하여튼 분위기는 그렇다. 내란 재판부에 대해서는 어떤 분위기예요?
아, 타협했잖아.
이미 뭐
<laughs> 저거 다
그 정도로?
하기로 했잖아.
얘기하기로 한 거잖아. 지난번에 여기서 얘기했.
그 정도로?
파리 갔다 오더니 많이 지금 등등등.
<laughs> 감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뭐 이렇게.
쿠팡은 어디 가서 쿠팡?
내가 그쪽 자리에 앉았을 땐 굉장히 타이트했었는데 촘촘하게.
아, 그러셨어요.
그런 평가가 많아.
그런 평가가 많아.
아, 예.
괜찮았다고.
훨씬 낫다는 평가가 많아. 예.
다음에 나도 거기 좀 안 쳐줘.
그런 평가를 하는 사람만 옆 주위에 두셔가지고.
<laughs>
아니, 이거 주말에 계속 나가셨어요, 그럼?
그럼요. 그거는 어쨌든 지금 아까 말씀하셨듯이 지귀연 재판부가 이런 약간 좀 호의적인 스탠스로 태세 전환하는 것도 계속 우리가 이렇게 지저대니까 이런 거 없었으면, 아니 이거 없었으면은 오늘날의 대한민국 이거 있지 않았습니다.
예. 진짜 되니까. 많이 씻었어요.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지난 겨울 때 그런 주권자들이 국민들이 직접 그 추운데 나서서 떨지 않았으면은 헌재에서 그런 결과가 안 나왔을 수도 있고 윤석열이 구속취소돼서 지금도 계속 아크로비스타에서 아니면은 한남동 관저에서 있었을 가능성 저는 높다고 봅니다.
아니, 홍상수 씨가 토요일마다 나와가지고 되게 싫대요.
그러니까 계속
<laughs> 홍상수 씨가 토요일마다 거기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들고 이렇게 하고 사진 맨날 찍고 그러잖아요.
사법부에서 싫어한대요.
네, 그거를 여기서도 보여주고 자기 방송에서도 맨날 하잖아요.
예.
<laughs> 네, 싫대요.
저거,
어쨌든 제가 그래서
네.
사법.
1심 선고날 때까지 계속 나가려고 일단은.
아니 뭐 이렇게 이분을 그렇게 신경 쓰는 건 아닌데.
저 설정 보세요. 야, 멋있다 표정.
<laughs> 또 나비에다가 이제 표정을
나비도 크게 달고.
카메라가 언제 어디서 나를 비출지 모른다는 표정이거든, 저게.
항상
아니 지금
아는구나.
런웨이야.
점퍼 같은 건 협찬 들어온 거 아니죠? <laughs>
저거 저거밖에
저번 저걸 여기서
여기 좀
저기
아, 이 정도면 거의
뉴스공장에서 준 거.
뉴스공장, 예.
협찬 들어와도 될 법한.
뉴스공장,
저 표정 봐.
저거 지금 귀에 저거 손, 저 뭐지?
첫날로
손난로.
예.
주머니
아, 저 설정. 저 연기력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연기야. <laughs>
카메라가 항상 나를 비춰주고 있다는 그 표정이에요.
카메라만 보면 나는 센터야 이거 있잖아.
나는 표정을 풀 수 없다.
뭐 어쨌든 저건 저거고 내가 마지막에 오늘 그 제가 얘기
아젠다 있어요?
또 아젠다 또 아젠다.
한마디 해야 되나?
아젠다 있어요. 아젠다.
아, 근데 아젠다 자꾸 생기는 게 어제 대통령이 신년사 했잖아요.
새해 첫날 아젠다 뭡니까? 예.
난 그중에서 첫 번째로 두는 거 있잖아. 지방 주도 성장. 그러면서 남부의 반도체 벨트를 콕 집어서 얘기를 했잖아요. 지금 그거 저는 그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안 계실 때 공장장 없을 때 내가 그 얘기했다가 잠깐 욕을 먹었어. 왜냐면은 그 기후환경부 장관이 김성환 장관이 용인에 지금 대단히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를 세우겠다고 물론 2019년도부터 SK가 했지만은 그다음에 윤석열 정부 때 삼성도 거기 같이 숟가락 얹자 거기 대단위 클러스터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전기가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전기가 없죠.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친환경 전기가 없어.
그러니까 김성환 환경부 장관이 이게 여기는 전기가 없는데 남부에는 호남에는 좀 전기가 너무 많아 그거 다 버리고 있지 않느냐. 이거 한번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요 화두를 던졌잖아요.
예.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방을 주도해서 해야 된다. 왜 수도권에 좋은 거는 다 몰아두느냐. 안 그래도 가뜩이나 좋은 것만 바글바글한데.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겁니다. 제가 엊그제 말한 게 기후환경부 장관이 그 얘기 나왔을 때 용인 지역의 국회의원 전부 다 민주당 4명이잖아요.
예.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공동 성명서를 냈거든. 그거 안 된다. 전기 해결하는 방법 제가 거기서 좀 문제라고 생각했던 게 안 되는데 전기 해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딴 데로 가면 안 된다. 용인이랑.
그러면서 하남시장이 지금 변전소를 허가 설치하는 거 허가만 해주면 되는데 그거 안 해주기 때문에 지금 그런 거니까 빨리 그것만 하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기들이.
그거 제가 좀 또 명상 주제로 자세히 좀 알아봤거든요. 그게 얼마나 그 말이 안 되는 소리냐.
영상시대요.
지금 2017년도 한전에서 하남시에다가 그 50만 볼트짜리 고압 변전소를 설치하겠다고 계획은 세워놨어요. 근데 그거 원래 세운 거는 용인 반도체 때문에 한 게 아니고 2017년도에 한 거야. 송파나 잠실 그리고 동서울 쪽에 여름철에 전기 모자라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동해안에는 울진 원전에서 50만 볼트로 고압으로 쏴주면은 고압으로 쏴줘야만 전기 로스가 줄어드니까 하남에서 그걸 다시 받아서 교류로 다 직류를 교류로 변전해서 그쪽 송파하고 잠실 또 동서울 쪽에 요쪽에 전기를 충당하자 요 계획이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이걸 갖다 왜 용인에다 갖다 하느냐. 거기서 발생하는 게 원전하고 강원도에 놀고 있는 화력발전소도 잔뜩 있잖아요. 지금 사실 개점 휴업 상태거든요. 석탄 화력발전소. 그거 다시 다 돌리자 이거야. 그러면 4.5기가와트 정도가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2.5기가와트, 2기가와트는 송파하고 잠실 서울 수도권에 주고 용인에다 한 2.5기가와트를 넘겨주면 된다. 용인에서 반도체 공장 들었으면은 15기가와트가 필요한데 2.5기가와트 그것도 강원도에는 석탄 화력발전소 다시 다 가동해갖고 그거 하자는 겁니까?
그럼
방법을 내놓으라 이거지. 반대하는 거 좋다 이거 지역구 의원들이.
에너지원을 재생에너지로 삼아야지.
그러니까 옮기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RE100이 되고 그래야 옮기는 게 의미가 있는 건데.
나는 대통령이 어제 신년사에서 지방주도 성장하면서 첫 번째로 꼭 찝은 거잖아요.
예.
남부의 반도체 벨트.
예.
그거 꼭 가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내 말이 다 맞다는 거 아니야. 다른 용인에다가 다른 어떤 방법이 있으면은 나 그거 한번 들어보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하남 변전소 같은 거 짜잘한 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정말 그러면은 거기다 원자력 발전소를 하나 용인에다 짓든가 가능하다면은 뭔가 대안을 내놓고서는 그 우리 반도체 산업 중요합니다.
저 홍사훈 기자님 주장에 동의합니다. 그거는.
동의 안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의외로.
<laughs> 아, 용인에 이미 엄청난 시설이 세워져 있으니까.
어떤 게? 반도체가?
예, 관련해 가지고.
SK 하나밖에 안 들어가. SK 반도체 팹을 4개를 세우기로 했거든요. 그중에 하나는 이제 이미 건설이 들어갔어요. 나머지 3개 그리고 삼성은 아직 토지 보상도 안 해서 이제 막 시작하려는 단계거든요.
오케이.
가도 아무 문제 없어 지금 해도.
문제는 있죠.
좋은 지적이십니다.
문제
파리에서 하남까지, 네. 용인 거쳐서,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예, 이 시점에.
네. 네.
자, 매번 나올 때마다 아젠다를 제시해야 된다는 강박 좀 버려주시고요.
아니 이제 그만하려고 하면 자꾸 이렇게 하나씩 생겨 지금. 이게 예전부터 제가 주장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네. 일주일에 한두 개, 한두 개 정도는 괜찮아요.
일주일에 하나 정도로 만족해 주세요.
그렇지. 네.
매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리고 똑같은 얘기를 맨날 하는 건 좀 부적절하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새해 첫 이렇게 화두, 네, 잘 들었고요.
일주일에 하나 정도만 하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하나 정도?
예, 압축해가지고.
큰 거예요, 하나도.
하나는 파리 가서 합시다 우리.
아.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